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이틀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삼 일 만이군요. 제가 토요일 날 올리고 일, 월, 화 지나고 오늘 수요일이니까 오늘은 차를 좀 마시면서 얘기하려고 앞에 차를 준비했습니다. 제가, 어, 커피는 약간 부담스러울 때 메밀차를 마시거든요. 네, 메밀차하고 뉴욕 치즈맛 에이스를 네, 먹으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아, 자, 우리가 인생을 바라볼 때요. 어, 어떤 사람은 잘 살고 어떤 사람은 못 살고 뭐 그렇잖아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아프고 네, 그렇기도 하고 어쨌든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근데 어차피 한평, 한평생 사는 거잖아요. 칠십, 팔십. 건강하면 칠십, 팔십 사는데 저는 좀 인생 전체를 바라보는 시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, 잘 먹고 잘 살고 마침내, 어, 돌아가셨다. 요런 인생이면 다일까요? 그게 다일까요? 그 좀 뭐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예, 저는 좀 뭐가 더 있다고 생각해요. 그 사람은 잘 살고 봉사도 잘하고 잘 살다가 죽었는데 그 사람은 죽을 때 좀 웃으면서 죽더라. 왜냐? 그 사람이 믿는, 어, 종교가 있었나 봐요. 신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비로소 진짜의 인생, 진짜의 영적 인생을 시작했더라. 요게 더 남아야죠. 예, 죽음 후에 어떻게 됐더라. 이게 남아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인생 전체를 바라보는 시각이 있어야 된다. 이렇게 말하는 거죠. 만약에 종교가 없고 내가 믿는 신이 없다면 그 사람은 잘 먹고 잘 살았다가 죽었더라. 그 다음 문장이 없어요. 예, 그 다음 어떻게 됐대? 죽어서 어떻게 됐대? 아, 물론 죽어서 우리가 그, 그, 거기까지 가봐야 알겠지만, 그러나 힌트를 주었습니다. 아닙니다. 힌트가 아닙니다. 분명한 증거들을 주셨습니다. 네. 저는 그렇게 인생을 크게 바라볼 줄 아는 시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
그래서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것이 저는 좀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싶어요. 씨름. 그냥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여기서 살고 하나님 따로 살아가고 나 따로 살아가고 이게, 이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과 좀 직접적으로, 직접적으로 만나는 건 무리겠죠. 어쨌든 씨름을 하고 싶어요. 그 성경에 보면 야곱이 밤에 천사가 나타났는데 그 한마디 하고 갈라 그러는데 야곱이 천사를 붙들었어요. 그래서 진짜 야곱하고 씨름했어요. 천사하고. 야곱이 하도 괴로운 일이 있었어요. 뭐 이십 년 지난 형을 만나야 되는데 마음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. 형한테 좀 잘못한 게 있었거든요. 형의 장자의 그 권리를 야곱이 꾀로 뺏었거든요. 그래서 형을 만나야 되는데 너무 마음이 무거운 거야. 근데 마침 천사가 나타났는데 야곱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안 보내줄 거다 하고 완전 씨름을 했어요. 씨름. 천사하고. 근데 야곱이 이겼어요. 얼마나 간절했던지. 그래서 천사가 안 되겠다 하고 야곱의 그냥 복숭아 뼈인지 저기 여기 골반 뼈인지 거길 쳐가지고 야곱을 쓰러뜨렸는데 어쨌든 천사가 축복을 해줬어요. 야곱이 이겼어요. 저도 그런 씨름을 하나님과 하고 싶다는 거죠. 왜냐? 내 지혜대로 내 생각대로 산, 산다는 것이 정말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. 한계. 진짜 뻔하게 살 것 같아. 뻔한 삶. 예. 그냥 또 하루 일 년 이렇게 보내겠구나. 일 년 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저렇게 살다가 일 년 또 보내겠구나. 아, 뻔하게 살고 싶지 않아요. 그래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싶은 겁니다. 씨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네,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. 하나님께 기도로 옹알옹알 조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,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으면 됩니다. 그 성경에 하나님 말씀 많잖아요. 그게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말씀이 툭툭 떠올라요. 예, 그 말씀이 무기예요. 영적 세계에서는 여러분들 뭐가 무기예요? 예, 총이 무기도 아니고 회초리가 무기도 아니고 말씀이 무기예요. 말씀. 예, 더러운 귀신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. 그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그 마귀를 쫓아내요. 예. 그 베드로도 음, 다리를 저는 사람한테, 거지한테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서라. 그랬더니 그, 와, 뛰어갔어요. 뛰어갔어. 예. 그것처럼 말씀이 무기예요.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요. 기도 말씀 세 번째가 침묵이에요. 침묵. 왜냐면요. 신의 언어는 침묵입니다. 요란스럽게 나한테 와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지 않아요. 우리가 침묵 속으로 들어가서 신이 침묵하시니까 우리도 침묵으로 들어가서 그 침묵과 침묵 사이에 그 느껴지는 그 영감을 끄집어낼 줄 알아야 돼요. 그 영성을 끄집어낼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려면 깊은 침묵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예. 꼭 기도하고 말씀하고 침묵으로 무장할 때 비로소 저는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하나님, 저 한계를 느껴서 이제 정말 영적인 힘이 필요해요. 예. 내 힘만으로는, 내 얄팍한 지혜만으로는 인생 너무나 뻔하게 살 것 같아요. 하나님, 좀 영적인 힘이 필요해요. 능력이 필요해요. 은사가 필요해요. 하나님, 그거 주세요. 저 그거 주실 때까지 하나님 붙들면서 울 거예요. 네, 이렇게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칠 일 금식할 거예요. 막 요, 요런 걸 세우란 말이에요. 요런 계획. 예, 배수진을 세워야 된다는 말이죠. 아, 오늘 말하느라고 차를 앞에 두고 별로 먹지는 못했네요. 자, 오늘 인생 전체를 바라볼 줄 알자. 그리고 인생 이후의 것을 생각해보자. 그 다음에 하나님과 씨름할 줄 알자. 기도, 옹알옹알 기도하고 성경 말씀 보고 또 깊은 침묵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씨름해보자. 이렇게 얘기 나눠봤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